오늘은 도전 욕구가 불끈 솟아나는 기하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여기 그림에 있는 것처럼 직선 L이 있고 두 점 A와 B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때 직선 L 위에 있는 점 중에서 BP 에이피의 값이 최대가 되는 점이 어디냐 하는 겁니다. 어떤 점이 될까요? 단순히 답을 맞히는 것보다 이렇게 찾아가는 과정이 더 중요한데요. 지금 잠시 영상을 멈추고 직접 도전해보면 좋겠습니다. 못 풀어도 괜찮습니다. 도전하는 순간 이미 여러분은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네, 그럼 풀이 보겠습니다. 이 문제의 풀이는 먼저 점 P를 구하기 위해서 작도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그렇게 작도한 점이 문제의 조건을 만족하는 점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두 단계로 하면 되겠습니다. 먼저 점 P를 구하기 위해서 작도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점 A를 직선 L에 대칭한 점을 A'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직선 비에이과 직선 L의 교점을 P라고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점 A를 직선 L에 대해서 대칭한 점을 A'라고 하고요. 직선 비에이과 직선 L의 교점을 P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점 P가 BP 에이피의 값이 최대가 되는 점이 된다 하는 겁니다. 왜 그런지 증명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직선 L 위에 P가 아닌 임의의 점 Q를 잡겠습니다. 이때 삼각형 비에이큐를 보겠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부등식에 의해서 비에이는 비큐 큐에이보다 크게 됩니다. 그런데 큐에이는 큐에이하고 똑같죠. 왜냐하면 A는 A를 대칭한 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편 좌변 비에이를 보면 비에이는 비피 피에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피에이는 피에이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좌변 비에이는 비피 피에이가 되고요. 그리고 비에이는 비큐 큐에이보다 큽니다. 따라서 비피 피에이는 비큐 큐에이보다 크다는 부등식을 얻게 됩니다. 따라서 직선 위의 점 Q를 어디에 잡더라도 비큐 큐에이보다는 비피 피에이가 더 크다는 것을 얻게 됩니다. 따라서 점 P가 비피 피에이의 값이 최대가 되는 구하는 점이 된다 하는 것을 증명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증명을 했는데요. 보너스로 하나 더 알아보겠습니다. 우리가 풀었던 문제가 비피 에이피의 값이 최대가 되는 점을 구했는데요. 이번엔 반대로 최소가 되는 점, 즉 비피 에이피의 값이 영, 즉 비피는 에이피가 되는 점을 구해보겠습니다. 이걸 어떻게 구하냐면 생각보다 간단한데요. 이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이 직선과 만나는 점이 그런 점입니다. 왜 그러냐면 선분 에이비의 수직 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삼각형 디에이비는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간단하죠? <laughs> 네.
이렇게 문제를 조금씩 변형하면서 사고를 확장할 수 있습니다. 재미도 있고 또 사고력도 확장되니까 그야말로 일석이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짧게 마무리하고 마치겠습니다. 오늘 도형 문제를 풀었고 또 문제를 살짝 변형해서 또 풀어봤습니다. 이렇게 수학은 단순히 주어진 문제의 답을 찾는 게 끝이 아닙니다. 해결한 문제를 변형하고 확장하면서 창의력과 사고력을 확장하는 과정이 더 큰 재미와 의미를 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부탁드리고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하세요.